한여름 한양 혜민서 앞마당에 몸에 불이 오른 선비 하나가 실려왔어. 피가 끓듯 열이 올라 살갗이 벌겋게 터진 채로 말이요. 그 병을 본 이들이 모두 고개를 저었지요. 손도 못 대겠어. 저건 독이 피에 밴 병이요. 허나 그때 젊은 의원 하나가 나섰어. 사람들은 그를 최도인이라 불렀지요. 그는 환자의 손끝을 잡고 맥을 짚으며 중얼거렸어. 맥이 끊어지지 않았어. 아직은 산 겁니다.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은 숨을 삼켰지요. 최도인은 독이 오른 비를 식히기 위해 약재를 찾아 산으로 올라갔어. 그가 챙긴 것은 황련, 금은화, 생지황이었지요. 불을 다스리는 약초 셋. 그는 약탕에 피처럼 붉은 물을 달였습니다. 그리고 끓어오르는 냄새를 맡으며 중얼거렸지요. 사람의 피 속 불은 사람의 손으로 꺼야지. 약을 만든 뒤 그는 침 한 자루를 꺼냈어. 손끝으로 환자의 발맥을 찾아 찔렀지요. 다른 의원들이 놀라 외쳤어. 몸은 타는데 어찌 발에 침을 놓소. 최도인은 웃으며 말했다오. 불은 아래로 내려가야 식는 법이요. 그가 침을 세 군데 찌르자 환자의 입이 벌컥 열렸고 숨소리가 다시 들렸어. 밤새도록 끄는 약탕을 식히고 다시 덮이며 약을 세 번 갈아 부었어. 새벽이 오자 환자의 열이 내려왔지요. 그 광경을 본 의원들이 입을 다물었어. 사람의 피 속에도 불이 돈다. 그 불을 다스릴 손이 조선에 있었다. 며 며칠 뒤 최도인은 조정에 불려갔어. 감히 폐상병자를 살린다 하니 신통방통하구나. 그는 단호히 말했다오. 신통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싶었을 뿐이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조선 전역에 퍼졌고 백성들은 그를 이렇게 불렀지요. 피 속에 불을 잠재운 명의 최도인, 독혈병을 꺾은 사내. 그날 이후 조선의 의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어. 불과 피, 죽음과 생명 사이에서 살리고자 한 뜻 하나가 조선을 살린 것이었지요. 그게 바로 조선의 의술이라오.